단가.
이거 뭐야?
아, 그건 진이니까.
이거
갈매기.
이거
갈매기. 이러고 있어.
요거 봐, 요거 봐.
이렇게 어디 줬어요?
이거 뭐야?
이거 스티커 어디서?
엄마, 마마, 마마.
다시 잠깐.
다 이걸로 말고 다시 줘.
찌찌찌.
얘들아, 밥 먹자.
네. 잘 먹겠습니다.
음, 맛있게 먹어.
펜타번나.
맛있어?
응.
그냥 빵도 먹어.
맛있어?
응.
엄마도 한 입 먹자. 응?
어, 이거, 이거 없어.
음.
바꿔.
음, 맛있어.
맛있어? 빵 맛있어?
이거, 야, 이거, 야.
사랑하잖아. 이 이야기를 계속 한다는 거예요. 또 엄마는 아이랑 어머님은 원인을 뭐라고 생각하셨냐면, 아, 내가 지금 앞머리를 하고 있어가지고 얘가 그런가 보다.
그래서 어머님이 하던 일 다 때려치시고 다시 전업으로 들어오신 거예요. 조금 이따 오자. 알았지? 아니 괜찮이야. 나 얼마나 잘했는지 봐달라고. 아, 그래서 잠깐 민준아 일로 와봐. 엄마가.
쿠키 먹자.
끼끼 끼.
맛있는 거 먹으니까 신나?
나. 이거 진짜 진짜 거야.
음, 진우 진사 거야?
엄마 이거 아니야.
이거?
이거, 이거.
꽃무늬잖아.
음. 안 될 거야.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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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우.
아야.
얘들아 밥 먹자. 옳지. 앉아.
I didn't know what my heart was in for till you stepped into the room.
어.
맛있게 먹어.
And I didn't show, but I wanted to know
음.
이거 아니야.
everything I could about you.
이거 고기야, 얘들아, 고기.
See, I'm
고기 먹어봐.
고기 아니야, 아니야.
stuck dreams were made to be believed in.
이거 봐봐. 엄마 보여줄까? 봐봐.
So I put every single dream in you.
고기 아니야.
이거 봐, 여기 봐봐. 고기지?
But you said the bar
고기야. 먹어봐봐.
고기 아니야.
so high above the sky,
고기 말한 거야?
응.
and you nailed it to the floor.
고기야.
'Cause for some odd reason I